그리고 이렇게 어, 또, 어, 참 유튜브를 하니까 또 이렇게라도 합니다. 아, 유튜브를 하면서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으면 합니다. 아, 아이고, 아이고, 아유, 진짜 또 끝도 없네. 끝도 없어. 하다 보니까 또 끝도 없어. 야, 이게, 아, 여기 또 길인가? 자, 길에서 먹고 이렇게 버렸던 듯한데, 이걸 흘렸다고, 아, 이걸 흘렸다고 표현하진 않겠죠? 이건 뭐야? 야, 저 안에 돈이 있는 건 아닐까? 아, 따 정치상. 야, 여기서도 돈 냄새를 맡네. 야. 이렇게 몇 개를 주었습니다. 아, 그, 그 누가 했던 얘기가 생각나네. 이 쓰레기를 버리는, 어, 사람도, 어, 뭐 과태료 같은 이제 그런 것들을 이야기했지만, 이 제품을 만든 사람들에게도, 어, 과태료를 물린다는, 어, 그 누가 의견을 이야기하더라고요. 아, 그렇게 되면은 적어도, 아휴, 살았나? 아니, 살았나? 아, 살았나? 아, 이 잡히지가 않네. 야, 이게. 아이고야. 어이, 깜짝이야. 어, 어, 깜짝. 어이, 깜짝 놀랐네. 일단 벌집은 벌집인데 일단 벌은 없습니다. 아이고, 십 년 감수했네. 벌집은 벌집인데 벌은 없습니다. 아유, 깜짝 놀랐습니다. 어.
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한번 하겠습니다. 아, 그래서 어, 그러면은 그 회사에도 그 과태료가 부과가 되면은 그 회사에서 어, 이 포장지를 다른 재질로 할 거라는 거죠. 이 포장지의 재질을 어, 진짜 어, 아, 버리려고 그렇게 만드는 것은 아니지만 어, 친환경적 그 용기로 소재로 만들어서 어, 어쩌다 또, 어, 어, 한 다섯 살짜리 어, 애가 버렸다 손 치더라도 그것이 뭐 일 년 이내에 뭐 썩어서 흙으로 갈 수 있는 그런 기술력이 만들어지는 거, 뭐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. 아, 그렇게 봤을 때, 아, 그럴 수 있겠구나. 아, 그런, 어, 생각을 했습니다. 아, 그런 생각을 들었을 때, 어, 어, 획기적이구나. 그런 생각을 했죠. 아, 여기는 무슨 테니스장인가? 공사장인가? 여기는 뭐지? 아이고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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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무섭네. 어, 확-, 확실하게 제가 조금 그냥 집, 집, 집 뒤쪽으로 이렇게 왔습니다만, 사람이 사실 평일이기도 하고 사람이 없기는, 아, 배드민턴장이구나. 야, 이게, 이게 활용이 안 되나 보네. 어, 환경은 아주 멋진데. 사유지에 운동기구를 설치하여 토지 소유자, 어, 아, 사유지라, 어, 또 그런 또, 어, 이게, 어, 아, 그렇습니다. 야, 벚꽃은 이렇게 만개하고 있고, 아휴, 용마산에서 내려오는 게 이 길인가?
자, 어쨌든 자, 오늘은 자, 어, 이걸로 마무리를 한번 하겠습니다. 한 뭐 죽기야 한 열 개나 주웠나 모르겠습니다. 그러니까 뭐 열 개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, 어, 사진을 찍었던 것도 그렇고 이렇게 영상을 찍는 것도 그렇고, 어, 이 연출이었다고 하더라도 이 연출로 인해서 영향력을 미치기 위함이니, 어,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저쪽, 저쪽에도 뭐, 어, 뭐 눈에 보이는 건 있습니다만, 아, 이 땔감 이걸 어떻게 좀 뗄 수 없나? 난로를, 난로를, 난로를 하나 사야 되려나? 야, 이 나무가 죽었는지 살아있는지. 그냥 잎사귀가 어떻게 떨어지지도 않고 저렇게 말라서 있냐. 참으로 신기하네요. 어, 여기는 또 절이 있네요. 절이. 자, 오늘은 마무리 하겠습니다. 살아가면서 뵙겠습니다.